식사를 하시다 보면은 뭐가 앙 꽉 깨물려 가지고 뱉어봤을 때 내가 씌워놨던 크라운 보철물인 경우가 있습니다. 크라운을 씌운 치아는 언젠가 한 번은 빠질 수도 있어요. 그러면 이 크라운이 빠졌을 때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되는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확인하셔야 될 거는 뭐냐면은 크라운이 빠졌을 때 그 크라운 속을 봤을 때 이게 비어 있는지 아니면 뭔가 지저분한 것들로 차 있는지를 보셔야 됩니다. 만약에 크라운 속이 비어 있다면은 이거는 실제로 치아에서 보철물인 크라운만 쏙 빠져나온 거예요. 사람이 모자를 쏙 벗은 거랑 비슷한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크라운에 변형이 없다면, 이 모양이 바뀌지 않았다면 치아에다가 그대로 쏙 껴넣기만 하면 됩니다. 따라서 이렇게 빠진 경우에는 빠진 크라운을 그대로 가지고 치과에 찾아가시면 됩니다. 그런데 만약에 크라운 안쪽을 봤는데 여기에 뭔가 뭔지 모르겠는데 단단하고 지저분한 것들이 있어요. 냄새도 안 좋고. 이거는 뭐냐면은 치아를 감싸고 있는 크라운만 빠진 게 아니라 이 치아까지 같이 부러져서 빠진 거예요. 그러니까 내 입속에는 뿌리만 남아있는 상태가 되는 거겠죠. 사람으로 따지면은 모자를 벗었는데 가발이 같이 딸려온 거랑 마찬가지인 상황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런 경우에는 어, 남은 치아의 상태에 따라서 다시 크라운을 만드시는 치료를 하시거나 아니면은 심한 경우에는 뽑아야 될 수도 있습니다. 빠진 크라운을 보셨을 때 안쪽에 뭐가 차 있으면 안 좋은 거예요. 이거는 아, 큰일 났다, 치료가 좀 커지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셔도 됩니다. 그런데 다시 첫 번째 경우로 돌아가 보죠. 크라운 속을 봤는데 크라운 속이 비어있고 깨끗해요. 그렇다면 이 크라운은 무조건 다시 사용을 할 수 있을까요? 이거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우리가 지르코니아 같은 재료로 크라운을 만드셨다면 식사 중에 빠져서 이거를 깨물더라도 변형이 되지 않아요. 지르코니아는 단단하니까. 그래서 지르코니아 크라운 같은 경우에는 어지간하면은 다시 그대로 붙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크라운을 금으로도 많이 만들죠. 금 크라운은 오히려 좀 야들야들합니다. 그래서 식사 중에 크라운이 빠졌다 라고 하면은 보통은 한번 깨물고 알아채세요. 그러면은 이렇게 깨문 것 때문에 이 금 크라운이, 그러면은 이렇게 우리가 깨문 것 때문에 금 크라운이 그러면은 우리가 이 깨문 것 때문에 이 금 크라운이 변형이 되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변형된 크라운이 치아에 쏙 들어가지 않을 수가 있어요. 근데 저희가 금세공사가 아니기 때문에 맞지 않고 구겨진 금 크라운을 꾸기꾸기 다시 펴서 치아에 넣어드릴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아쉽지만 우리가 꽉 깨물었다면은, 그래서 크라운이 변형이 됐다면은 크라운을 다시 만들어야 할 수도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는 우리가 빠졌을 때 크라운의 상태를 보고 치료의 방향을 결정을 하는 것이고, 한 가지 더 봐야 될 것이 있죠. 크라운이 빠졌을 때 안쪽 치아의 상태를 당연히 봐야 됩니다. 안쪽 치아의 상태가 깨끗하다면은 다시 씌우면 되겠죠. 그런데 안쪽 치아가 썩어 있고 녹아 있다면은 당연히 그런 충치는 제거를 해야 됩니다. 충치를 제거를 하고 나면은 기존 크라운과 모양이 달라지겠죠. 따라서 크라운은 다시 제작을 하시거나 안쪽에 충치가 너무 심하다면은 뽑고 임플란트를 하셔야 될 수도 있습니다. 자, 크라운이 빠지셨다면은 이 영상을 보시고 한번 자가로 검진을 해보세요. 안쪽이 비었는지, 안쪽이 뭐가 차 있는지, 그 다음에 거울로 한번 보시고 내 치아가 시꺼먼지 갈색으로 변해 있는지 아니면은 그냥 새하얗게 예쁜지 한번 보시면은 치과 가시기 전에 내가 어떤 치료가 필요한지 대충 예상을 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